승승장구님 감사합니다. 네. 월요일날 자동입니다. 18번, 20번, 26번, 30번, 34번, 42번, 2번, 25, 26번, 30번, 40, 45번, 246, 18, 36, 37번, 37, 22, 25, 27, 35, 3번, 13번, 15번, 24번, 42, 45번. 네, 좋은 번호, 예, 잘 골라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2번이 세로 줄로 있고, 3번이 세 줄로 있고, 25, 26 있고, 2, 4, 6이 이렇게 또 있네요. 그 다음에 25, 27, 20번대, 그 다음에 40, 42, 42, 45, 45. 네, 이제 구정이 얼마 안 남았죠, 여러분들. 예. 이번 주에는 꼭 돼야 되는데, 예. 제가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네, 승승장구님도 성적이 좋으시죠? 네, 저번 3등 하셨잖아요, 3등. 예, 아시죠? 예, 30, 35, 36, 37번, 연번이 여기가 36, 37번. 연번이 이거밖에 없네요, 연번이. 네. 잘 골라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구독 좀 부탁드리고 좋아요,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항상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예, 정말 감사합니다. 네, 좋은 번호 잘 골라가시기 바랄게요. 좋은 번호 잘 골라가시기 바랍니다.